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교과서 육십육 쪽부터 육십칠 쪽에 있는 환경문제 해결을 위한 개인적 차원의 실천 방안에 대해서 한번 확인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저번 시간에는 그 환경문제 해결을 위한 정부, 시민단체, 그리고 기업의 여러 가지 실천 방안들에 대해서 확인을 했었어요. 노력 같은 것들을. 오늘은 이에, 어, 이에 이어서 개인까지. 그래서 선생님이 저번 주에 수업을 하면서 원격 수업에서 이 네 가지의 주체들이 각각 할 수 있는 것들을 어, 정확하게 연결 짓는 것. 이게 어떻게 생각하면 여러분들이 가장 크게 음, 중점적으로 확인을 해야 될 부분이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오늘은 그 마지막으로 개인적 차원의 실천 방안입니다. 자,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 오늘날 환경 문제는 상품이 생산되고 소비, 폐기되는 단계 전반에 걸쳐서 발생하고 있다. 그렇죠. 아무래도 물건이 만들어지고 그리고 이용을 하고 없어지는 과정, 모든 과정에서 환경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이러한 환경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려면 정부와 시민단체, 기업, 개인 등 우리 사회의 각 주체가 적절하게 역할을 분담하고 상호 협력해야 합니다. 따라서 환경 문제를 해결하는데 개인이 일상생활에서부터 환경보호를 실천하겠다는 의지를 지녀야 한다. 자, 환경보호를 실천하겠다는 의지를 지녀야 한다. 특히 개인이 환경 문제에 관심을 두지 않고 정부의 환경정책이나 제도에 따르지 않으면 그 효과를 기대하기 어렵다. 또한 환경을 고려하는 개인의 소비가 늘어나지 않으면 기업 역시 환경 친화적인 제품이나 기술 개발에 힘쓰려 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여러 가지 소비를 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환경 마크가 부착된 상품을 선택해서 어, 노력하는 하나의 모습을 보여줄 수도 있, 있겠고요. 아니면 여기 다음 페이지에 있는 것처럼 일상생활에서 개인이 환경보호를 실천한 방안은 다양합니다. 우선 자원과 에너지를 절약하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 혹시 여러분 이런 단어 들어본 적 있을까요? S E S E? 한 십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십 년 이상은 된 것 같은데 이게 이제 환경 캠페인 활동 중에 하나였었거든요. Save Energy, Save Earth. 전기를 절약을 하면서 지구를 어떻게 생각하면 보호하자라는 어, 그런 이제 문구였었는데요. 여기 있는 것처럼 자원과 에너지를 절약을 하는 부분. 일회용 컵 대신 개인용 컵 사용하기. 승용차 대신 대중교통이나 자전거를 이용하거나 걷기. 사용하지 않는 가전제품 플러그 뽑기. 절수형 샤워기 사용하기. 음식물 쓰레기 남기지 않기 등이 해당한다. 이, 이걸 한마디로 자원과 에너지를 절약을 하는 것이고요. 다음 두 번째, 재사용과 재활용을 생활화하는 것. 이제 재사용은 옆에 나와 있죠. 쓸모있는 물건을 버리는 대신 고쳐서 사용하거나 다른 사람에게 팔고 기증하는 것으로 교복 물려주기, 사용하지 않는 물건을 판매하기 등이 있다. 뭐 가장 대표적으로 물려주기도 있겠지만 사용하지 않는 물건을 판매하는 중고거래 시장 같은 경우를 활용하는 부분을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재사용 중에서도 음, 그 이제 제일 많이 할, 어, 재사용, 어, 똑같은 제품을 그대로 이제 활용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음, 우리가 실제 주변에서 할 수 있는 재사용에는 무엇이 있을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 같은 경우도 어, 아이들을 위해서 어떤 물건을 샀는데 그 물건을 저 혼자만 쓰는 게 아니라 학교에 있는 또 다른 아이를 키우는 선생님에게 어, 어떤 물건을 샀다고 이야기를 하고 그 물건을 한 번씩 이렇게 빌려주면서 그 어떻게 생각하면은 그 물건을 만드는데 이산화탄소 배출이 많이 생길 수도 있는 거잖아요. 뭐 이런 것들이 어떻게 생각하면 재사용이 되지 않을까, 선생님이 실천하고 있는 하나의 사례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재활용은 버려지는 물건을 자원으로 다시 활용하는 것으로 종이, 유리, 플라스틱, 알루미늄 캔 등을 분리배출하는 일이 대표적인 방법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실제로 이제 재사용, 재활용, 음, 그 경계가 애매하긴 하지만 선생님이 알기로는 재사용에 해당하는 것 중에 하나가 그 빈병, 그 빈병 수거. 어, 여러분은 아직은 이제 술을 마실 수는 없으니까 음료수 병을 가지고 이야기해도 좋긴 한데, 그 맥주병이 됐든 소주병이 됐든 음료수병이 됐든 이거를 마트에 다시 갖다 주면은 다시 환불을 해주잖아요. 돈으로, 동전으로 백 원이면 백 원, 백이십 원 백이십 원 막 이런 식으로. 그런데 실제로 그 병들은 다시 사용을 합니다. 이게 재사용에 해당을 하겠죠. 어, 외국 같은 경우는 이제 코카콜라 회사에서 실제로 이제 조사를 했던 부분 중에 하나였는데, 어, 독일이라든지 뭐 프랑스를 비롯한 유럽에 있는 나라들은 코카콜라 병을 거의 한 열세 번에서 열네 번 정도 평균적으로 재사용을 한다라고 해요.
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코카콜라 병이 재사용이 되는 횟수가 한 육, 칠 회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유럽에 비하자면 거의 절반 수준밖에 재활, 재사용이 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자원을 더 낭비를 하고 있다라는 소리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실제로 이제 그, 그 음식점 같은 데 갔었을 때 이제 음료수를 시킬 때 보면은 콜라병 같은 경우, 사이다병 같은 경우를 보면은 완전 깨끗한 콜라 사이다병보다는 약간의 어, 조금 기스가 많이 나 있는, 어, 사용감이 있는 이제 그런 콜라병들을 보게 되는데, 그런 병들이 다시 재사용이 되는 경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런 이외에도 개인은 환경 관련 법을 지키고 정책에 동참하면서 환경 친화적인 상품을 소비를 해야 되는 여러 가지 부분에서 개인이 실천을 할 수 있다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으면 될 것 같고요. 실제로 선생님이 저번에 시간에도 말했던 것처럼 선생님은 그 물을 사 먹을 때, 어, 집에서 물을 사 먹을 때 이 리터짜리 생수병을 사는데, 옛날에는 생수병이 이렇게 있다라고 하면 여기 중간에 라벨이 붙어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삼다수면 삼다수, 백산수면 백산수, 아이시스면 아이시스 막 이렇게 딱 적어져 있는, 비닐이 덮여 있는 그런 제품을 처음에는 사용을 했었는데 한, 한 달 정도 된 것 같아요. 한두 달 정도? 어느 순간부터 마트 진열장에 라벨 표시가 없는 물병들이 등장하기 시작했어요. 이게 똑같은 가격일 수도 있고 조금은 이제 뭐 몇십 원이라도 저렴할 수도 있긴 한데, 원래 내가 사 먹던 물이기도 했고 라벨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선생님한테는 좀 크게 다가왔었어요. 왜냐하면 실제로 이제 집에서 선생님이 분리수거를 하는 과정에서 비닐을 떼는 게 매우 귀찮은 일이기도 하거든요. 안 떼고 버리는 경우도 옛날에는 많았었지만 최근에는 뭐 어떤 것이든지 다 떼어서 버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이제 뭐 잘 떼어지는 제품들도 있지만 잘 안 떼어지는 제품들도 있거든요. 이제 잘 안 떼어지다 보니까 손톱이 상하기도 하고 귀찮기도 하고, 그런데 아예 비닐이 없는 제품이 등장을 하니까 어, 이거 진짜 좋은데? 이거는 그냥 버리기만 하면 되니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지금은 이런 비닐이 아예 없는 제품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물론 환경을 생각을 하고 뭐 내가 조금 더 동참을 하겠다 싶으면 어쩌면 물을 사 먹는 것보다는 집에서 이제 물을, 수돗물을 어, 먹는 방법도 어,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근데 이제 모르겠습니다. 선생님이 이제 그 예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그렇게 이야기가 됐는데, 다른 부분에서도 활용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라면, 이제 개인적으로 노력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라면 이런 부분들을 조금은 잘 뭐 실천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 책 아래쪽에 보면, 우리 책 아래쪽에 보면 나의 생활 속에서 환경을 지키는 방안은 무엇일까? 라고 해서 첫 번째 자료는 No Impact Man으로 살아보기입니다. 다큐멘터리 영화 No Impact Man은 한 가족의 무모한 도전과 실수를 통해 우리에게 환경을 지키는 유쾌한 실천 방안을 제시해 줍니다. 주인공 콜린은 환경운동가로 일 년 동안 가족과 함께 지구 환경에 나쁜 영향을 최대한 주지 않는 생활에 도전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내용을 보시면 콜린 가족의 첫 시도는 쓰레기를 만들지 않는 것이었다. 실제로 우리가 쓰는 제품의 팔십 퍼센트는 한 번만 쓰고 버리도록 만들어졌으며 쓰레기의 사십 퍼센트가 포장이라고 한다. 그래서 콜린은 시장에 갈 때 항상 유리병과 재활용 천조각, 장바구니를 들고 다닌다. 콜린 가족은 자전거를 타거나 도보로 다니기, 내가 사는 지역에서 생산한 식료품 사먹기, 이게 로컬 푸드 운동이 되겠죠? 이 부분은 음, 로컬 푸드 운동, 필요 이상으로 소비하지 않기, 집에서 사용하는 에너지 줄이기, 물을 아끼고 오염하지 않기, 환경단체 활동을 통해 사회에 도움 주기 등을 차례대로 실천한다 라고 해서 어, 개인들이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한번 시험해보는, 어떻게 생각하면 다큐멘터리를 찍어준 거죠. 이제 그 실천하는 모습을. 음. 자, 그럼 밑에 보면 적용에 모둠별로 No Impact Man에 제시된 과제 중 하나를 선정해 직접 실천해보고 느낀 점을 정리해보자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한 번은 실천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여기 있는 것처럼 어, 실제로 이제 여러분이 학교를 다닐 때 <coughs> 자전거를 타고 다니기는 조금 어렵고요. 혹시 집이 가까운 친구들이 있다라면 도보로 다니는 거. 그리고 로컬 푸드 이용하기, 필요 이상으로 소비하지 않기, 집에서 사용하는 에너지 줄이기, 물 아끼고 오염하지 않기, 그다음에 환경단체 활동은 나중에 여러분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지금도 할 수 있겠고요.
혹시 대표적으로 이와 비슷한 과제들을 학교에서 할 수 있는 부분들이 뭐가 있을지 한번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선생님은 여러분에게 제시해 줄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어, 학교에서도 식사를 하고 이제 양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컵 사용하기. 선생님도 지금 학교에서 이제 양치를 할 때는 컵을 가지고 하고 있거든요. 이제, 이제 진짜 그냥 손으로 할 수도 있긴 하지만 컵이, 컵을 사용하면 확실히 물을 절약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 다음 두 번째는 여러분이 이제 이동 수업을 하는 과정에서 그 문단속뿐만 아니라 전기, 티비 이런 제품들, 뭐 전기 제품들을 어, 전, 전원을 잘 끄는 활동, 뭐 이런 부분들을 어, 여러분들이 조금 생활화하고 실천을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고 있고요. 다음 녹색 생활 사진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세 장의 사진이 나와 있는데요. 맨 왼쪽에 플러그 뽑기 인증. 이게 사용하지 않는 플러그들은 언제나 뽑아 놓는 것들. 그 다음 두 번째 이면지 사용 인증. 뭐 옆에 보시면 이면지를 만들어 보는 건데요. 실제로 우리 학교에도 보면은 선생님이 이제 이 층 교무실에 있으니까 이 층 교무실에 보면은 새 용지도 있지만 이면지도 존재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그냥 간단하게 한번 보고 뭐 할 것 같은 경우들은 이면지를 활용을 합니다. 어 제가 지금 작년부터 올해까지 계속 쭉 이 층에서 본 바로는 어, 특정 선생님 한 분은요, 정말 이면지를 적극 활용하시는 선생님이 계셨어요. 어, 그분 같으면 정말로 어, 몸소 실천을 하시는 어, 분이다 라는 게 느껴질 정도로, 그러니까 뭔가 자신에게 필요한 부분들이 있었을 때 한번 보고 확인을 하는, 뭐 예를 들어서 시험지를 한번 확인을 하고 문제를 풀어보고 확인하는 과정에서 그냥 종이를 사용을 하는 게 아니라 어차피 버릴 거니까 이면지를 활용을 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셨거든요. 참고로 선생님, 어, 뒤쪽에 앉아있는 선생님이시고요. 어, 영어 선생님이었습니다. 참고였습니다. 어, 영어 선생님? 음, 영어 선생님 맞던가요? <laughs> 그랬던 것 같아요. 그 다음 세 번째, 개인용 컵 사용 인증입니다. 나 하나부터 개인용 컵을 사용하면 나무를 살리고 이러한 실천이 모이면 숲을 살린다는 친구의 말을 들었다. 그 뒤로 나도 일회용 컵 대신 개인용 컵을 사용하였다. 물 한 잔을 마시면서도 환경을 생각할 수 있어서 기분이 좋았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한번 이런 모습들을 사진으로 담아보고 실천을 하는 모습. 이게 어떻게 생각하면 처음에는 뭐 보여주기식이 될 수도 있겠지만 이게 한 번, 두 번, 세 번 보여주는 식으로라도 하다 보면 자연스러워집니다. 이게 그게 결국은 생활화가 되는 것이다 라고 선생님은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사진전 같은 것들을 한번 해보는 것도 음, 좋겠다라고 생각이 되네요. 음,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하면 개인의 그 실천 방안까지 해서 네 가지 주체들을 이야기를 하는데, 결국은 이 네 주체가 각자의 위치에서 모두 다 환경을 위해서 노력을 해야 결국은 환경이 잘 보존이 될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정부에서는 법과 제도를 만들어 놨지만 개인이 지키지 않고 기업이 이를 따라가지 않는다라면 환경은 당연히 좋아질 수가 없겠죠. 반대로 시민단체든 기업이든 개인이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정부가 정책을 취하지 않는다. 당연히 환경 문제는 쉽게 해결이 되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모든 주체가 최선을 다하는 모습, 이게 가장 필요할 것 같고요. 그 중에서도 저는 개인적으로 어, 선생님의 생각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어, 개인의 실천 의지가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무리 법과 제도, 기업이 좋은 제품을 생산을 하고 혹은 어떤 유통 과정을 거치고 어떻게 하더라도 개인이 함부로 한다면 물건을 사용하는 것에서부터 어, 소비하는 과정, 그리고 폐기하는 과정에서 개인이 환경을 생각하지 않고 함부로 한다면 결국은 환경 문제는 쉽게 해결이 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선생님은 개인적으로. 그래서 우리 모두가 환경을 위해서 노력하는 이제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해서 오늘 수업은 이렇게 마무리를 짓고요. 이제 다음 시간에는 우리 교과서 육십팔 쪽부터 육십구 쪽, 그리고 칠십 쪽, 칠십일 쪽에 있는 내용들, 창의 융합 활동하기, 다 함께 가꾸어가는 생태도시에서부터 마지막 정리하기 토론 활동까지 있는 내용들 중에서 선생님이 설명해 줄 내용들 간단하게 한 번 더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까지 마치겠고요. 역시나 수업이 끝나고 나면, 그러니까 이 영상 끝나고 나면 다시 한 번 더 쌍방향에서 다시 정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수고 많으셨고요. 어, 우리 어, 계속 이제 원격으로만 수업을 하고 있어서 조금 아쉽긴 한데, 어, 다음 주도 또 원격이잖아요. 만약에 계속 그 지금 단계가 유지가 된다라면 아쉽지만 어, 다다음 주 혹시 얼굴 볼 수 있을 때 내용 다시 한 번 더 정리해주는, 뭐 전반적으로 내용 한번 정리해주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수고 많으셨고요. 다시 쌍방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